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저희 애기 아빠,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선부동 이백십이 다시 이 번지로 이사를 사백 평을 하우스를 이렇게 지어서 이사를 왔잖아요. 어, 이사 오기 전에 있었던데 오늘 좀 내려갔습니다. 저희 우산다육이랑 안산다육이랑 다 내려가서, 어, 아이들 밭에 너무 이제 저희가 쑥 좋은 아이들만 뽑아서 올라오고, 또 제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 거 재테크 맡겨놓은 아이들은 다 뽑아갖고 올라왔습니다. 이제 마무리 다 됐고요. 근데 이제 뭐 제가 번식하던 거, 저희 아빠가 번식하던 게 막 어수선하게 있어서 저희가 농장 이제 거기도 이제 정리를 또 해야 되잖아요. 저희 쪽에 정리가 다 돼서, 그래서 저희가 다 내려가서 좀 정리할 거 하고 뽑을 거 뽑고 이러다가 영상도 찍어드리는데, 아이고 커팅 뽀글이를 만들어 놓은 아이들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삽목판 뽑아 왔고요. 그래서 열 세트를 만들어 드리는데 숫자는 열여덟 개예요. 열여덟 개인데 금이 거의 다 있습니다. 금이. 금이. 뿌리는 당연히 없지요. 제가 커팅을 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요렇게 미니 삽목판 하나 드리고, 흙 네 개 드리고, 미니 삽목판 두 개 넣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흙 네 개 드리고, 그리고 제가 요거는 이제 요렇게 화면상에 보이게끔 요렇게 넣고요. 서비스로 요거 이뱅, 이뱅을 제가 두 분을 할 건데 댓글 다섯 번, 네, 구매 이력 있으신 분들, 아, 이거는, 이거는 초보님들이 키우시기에 한번 키워보시라고 하는 거니까 요거는 구매 이력 없으셔도 가능해요. 예, 구매 이력 없으신 분들도 가능합니다. 자, 요거는 제가 서비스로 몇 개씩 더 넣어드리고 나머지는 우리 입행을 할게요. 왜냐면 요거는 좀 제가 보면 조금 사이즈도 작고 또 금이 많이 보이지 않고 요런 아이들, 요렇게 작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런 거. 그래서, 어, 제가 최대한 골라서 드리고요. 왜냐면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요걸 키우시다 보면 조금 한두 개 죽어나가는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날씨가 덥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요거는, 어, 요, 음, 아, 제가 요거는 흙을 두 개만 드리고요. 어, 골드 산야초를 조금 음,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요 화분에다가 어, 요 미니 삽목판에다 부으신 다음에 요거를 조금 말리신 다음에요. 요렇게 뒤집어서 좀 말려 놓으셨다가 요 아이들을 꽂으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요. 자, 요게 뿌리 내리는 거예요. 제가 요것도 보내드릴게요. 어, 왜 보내드리냐면 또 다육이만 받으시면 이게 없어서 또, 또 이거 구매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요 세트로 뭐, 에, 요렇게 된 아이를 요렇게 올려 놓으시면 요 아이들이 여기서 뿌리를 내려요. 여름에도 예, 선선한데, 선선한 데다 놓으시면 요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견본이에요. 그 다음에 요렇게 놓기 전에 이 뒤에 상처가 말려야 되잖아요. 그럼 받으셔서 요렇게 조금 뒤집어 놓으시고 요 뒤에가 꾸덕꾸덕 마르면 그때는 요렇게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 먼저 구매를 하셔서 택배를 받으신 다음에 자, 삽목판을 뒤집어서 요렇게 뒤집어 놓으세요. 요렇게 요렇게 뒤집어 놓으셔야 돼. 우리 초보님들이 많이 사시겠죠. 우리 초보님들 어, 하시라고 제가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연습을 하시고 요렇게 하신 다음에 삼, 사 일 정도 되면 요 아이가 바싹 말라요. 뒤에 상처가. 그러면 그때는 다시 요렇게 꽂아 놓으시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자, 요렇게 꽂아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흙 두 봉지 드리고요. 흙 두 봉지 여기다 부으면 되니까 드리고, 또 요거 내가 제가 요 두 봉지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흙 두 개, 요거 두 개 이렇게 하게끔 넣어 드릴 테니까 쓰시고, 나중에도 요거는 재활용으로 놔주셨다가 또 무슨 커팅할 일이 있으실 땐 또 쓰세요. 자, 그래서 천십 번, 천십 번 요렇게 세트, 이거 요쪽이에요. 예, 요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자, 거의 금이 다 있는 아이들입니다. 금이 다 있는 아이들이고요. 숫자는 열여덟 개예요. 얼마냐고요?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십만 원. 요거 갑니다. 요거 갑니다. 자, 흙 두 개 갑니다. 자, 요렇게 두 개 가요. 미니 삽목판 두 개에 요렇게 가요. 그 다음에 백구 번. 요것도 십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이에요. 뿌리 없어요. 제가 오늘 바로 따끈따끈하게 커팅을 해온 아이들이고요. 열여덟 개입니다. 요 아이들 충분히 연습 삼아 키워보시고요. 뿌리 내려보시고 죽여도 보고 살려도 보셔요. 그래야 이 금에 도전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천구 번입니다. 가격 얼마냐고요? 십만 원이에요. 자, 천팔 번.
자, 천팔 번도 똑같아요. 열여덟 개고요. 마리아 엘쿠온 또는 중투금 또는 에보니 또는 녹금 요런 아이들이 섞여 있는 아이들입니다. 잘 보시고요. 제가 신중하게 골랐어요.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 바구니 아이들을 서비스로 더 넣어 드릴 겁니다. 열여덟 개는 네 가고요. 또 무지가 어 열여덟 개는 제가 사, 요 바구니 안에 넣은 거고, 나머지 요거는 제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이백 두, 두 분한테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백칠 번. 백칠 번도 똑같아요. 자세히 보시고요. 다 잘 금이 든 아이들이고요. 어, 금 아이들을 커팅을 해서 지금 제가 한 삼 차, 사 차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예, 예, 예. 마리아 엘콘들이 예, 생명력이 좋은 것 같아요. 자, 백칠 번입니다. 자, 백육 번. 백육 번. 요청 못 받아요. 열 개 한정이에요. 더 딸 게 없어요, 이제. 다 금이 있는 아이들. 자, 이렇게 백육 번입니다. 그 다음에 백오 번. 백오 번. 네, 백오 번도 요거는 녹금이네요. 자, 백오 번 요렇게 커팅한 아이예요. 여기에 제가 서비스로 저기 바구니에 있는 거 이백 드릴 거 빼고 나머지는 넣어드리는데, 서비스가 좋은 거 아니고 좀 제가 고르고 고르고 선별한 다음에 거니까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죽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커팅을 금방 했기 때문에 죽어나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숫자 많이 넣어드릴게요. 백오 번임, 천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천사 번. 네, 천사 번. 요것도 똑같아요. 숫자는 열여덟 개. 예. 열여덟 개, 천사 번. 자, 천삼 번. 천삼 번. 숫자 똑같습니다. 예. 열여덟 개. 그 다음에 천이 번. 다 똑같아요. 예. 천이 번. 다 요렇게 뿌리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천일 번. 요거는 조금 특이한 종이네요. 그죠? 네, 요렇게 해서 천일 번. 요렇게 해서 열 종이고요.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까요? 제가 요거, 요거를 보내드릴 건데 두 팩을 흙 두 개, 금흙 두 개, 요거 두 개를 보내드리면, 그 다음에 삽목판 두 개가 가면 한 번은 요렇게 담아 놓으시고요. 하나는 뒤집어서 요 위에다가 이 아이들을 요렇게 뒤집어서 말리세요. 예, 말리신 다음에 삼, 사 일 정도 말린 다음에 뒤에 상처가 완벽하게 마르면 뭐 한 일주일 정도 놔두셔도 돼요. 예. 그 다음에 요 아이를 여기다 요렇게 꼽는 거예요. 요렇게.
눌러서 예, 이렇게 꽂아 놓으면 요 아이가 어, 물르지도 않으면서 습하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고 딱 좋게 뿌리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추천하는 아이인데 제가 예, 요거까지 같이 드릴게요. 십만 원이고요. 이백, 이백 두 번, 두 분 하고요. 제가 여기 남는 아이들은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서비스로 다 드릴게요. 어, 제가 어, 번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이 일 차, 이 차, 일 차는 좀 금이 잘 나오지만 이 차, 삼 차 이렇게 예, 앞전에도 제가 많이 따서 판매를 했는데 또 이렇게 남았어요. 또, 또 나오더라고요. 지금 또, 또 한, 한두 달 있으면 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일 차로 선별을 해서 제가 열 세트를 준비를 했고요. 나머지 요 아이들은 서비스로 보내드릴 테니까 키워도 보시고 죽여도 보시고 연습 삼아 금에 도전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부자재, 다육이를 키울 때 필요한 부자재를 제가 오늘 영상을 아주 똑바르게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자꾸 실수를 하네요. 자, 어, 요건 흙이에요. 흙. 저희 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금흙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 흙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재료. 네, 이렇게. 자, 어, 요거는 여기에 마이싱 살균제도 들어가 있고요. 토양에 쓰는 살충제와 살균제도 들어가 있고요. 토양에 들어가는 살충제와 살균제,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바이러스 하, 방지해 주는 거, 요거는 그, 그 마이싱 살균제, 예. 그 다음에 에스라이트 뭐 쭉 해가지고 총 들어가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아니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요렇게 들어가는 거를 제조를 해서 저희가 판매를 하는데 키로당 사천 원이에요. 네, 비싸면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 이 안에 들어가는 영양제나 또 저희가 이렇게 고가의 아이를 대량으로 해서 이렇게 안에 비료 개념의 어, 종합영양제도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요거 흙은 사 킬로그램. 혹시나 국민이나 또는 창을 키우고 싶다라고 굳히고 싶거나 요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마사를 조금만 더 넣어서 쓰시고요. 어, 금흙은 그냥 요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실 거예요. 흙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상토, 요 안에 상토가 들어가 있죠. 다육이 키우는 요 상토도 별도로, 아이, 집에 있는 다육이에 상토 좀 섞어서 분갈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상토 천 원. 네, 요거는 전부 다 지퍼팩.
어, 소형 지퍼팩이에요. 소형. 네, 그 다음에 거름. 어, 요거는 음, 많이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아주 조금 소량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거름 이만 원, 이천 원. 그 다음에 슈가토, 슈가토 지퍼팩 요렇게 들어가 있는 이천 원. 그 다음에 난석, 약간 물 빠짐 때문에 조금, 네, 들어가 있는 난석 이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에스라이트예요. 에스라이트, 에스라이트 사천 원. 그 다음에 마사, 요거는 어, 흙에, 어, 제가 금흙 사천 원짜리에다가 요거를 국민이나 창을 어, 심으실 경우는 요 흙을 좀 섞어서 쓰시면 좋고, 또는 그 화분갈이 하시고 나서 마지막 위에, 예, 마지막 위에, 맨 마지막에 위에, 어, 마사토를 올려서 마무리 작업할 때 쓰시는 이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큰 화분을 심거나 할 때 맨 위에 마지막 마사토로도 많이 쓰고요. 요거는 마사 중 사이즈인데요. 음, 밑에 물 빠짐 좋으라고 깔망 밑에다가 넣어서 많이 쓰죠. 그 다음에 녹석토, 예, 지퍼팩 요렇게 돼 있는 이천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산야초입니다. 산야초, 일반 산야초 이천 원. 그 다음에 펄라이트 본, 또 환기 이런 것 때문에 천 원. 요거는 훈탄이에요. 훈탄 천 원. 그 난석대는 이건 뭐냐면 큰 뭐 목이 긴 화분이나 이런 거 분갈이 할 거나 집에서 무거운 거 많이 움직이기 힘드신 분들은 화분이 무겁거나 무거운데 또 안에 마사 이런 이게 상당히 무게가 나가거든요. 돌까, 돌을 가른 거라 어, 무거운 거를 조금 피하시겠다 싶으시면 화분갈이 할 때 밑에 마사 난석대 삼천 원, 난석 중 삼천 원 요렇게 대자를 쓰시든지 중자를 쓰시든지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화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검정색 화분은 요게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 센티미터. 많이들 쓰죠. 그리고 이 사각이 둥근 화분보다 사각이 자리 차지하기에 좋아요. 진열을 이렇게 착착착착착 할 수 있어서, 예, 이렇게 진열을 할 수 있어서, 어, 집에 좁은 공간이나 또 키핑장에서도 많이 쓰죠. 예, 불필요한 공간을 딱 이렇게 없이 딱 해주니까. 자, 십 센티미터 육백 원입니다. 육백 원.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팔천 원. 네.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검정 색깔 요렇게 밑에 환기, 환기 구멍도 있고요. 예. 요렇게 다리에도 이렇게 환기 되게끔 물 잘 빠지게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천 원. 그 다음에 십팔 센티미터 검정 색깔은 제가 십팔 센티미터까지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천육백 원. 그 다음에 금을 하시는 사장님들이나 요즘 와서 이 또 초록색 화분이 인기라서 초록색 화분을 많이 쓰신대요. 그래서 문의가 많으셔서, 많으셔서 제가 한번 구해봤습니다. 자, 사 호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예요. 십오 센티미터. 자, 요거 검정색 화분이랑 두 개를 비교하면 똑같아요. 예. 사 호 사이즈 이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물 빠짐 좋게. 예. 또 화분 자체가 회사마다 틀리다 보니까 나름 나름대로, 그죠? 네, 요렇게 사 호 십오 센티미터예요. 사 호가 초록색 화분 십오 호, 사 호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천 원. 그 다음에 오 호 사이즈. 오 호 사이즈는 이천사백 원인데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십칠 센티미터. 예, 오 호 사이즈 이천사백 원. 또 육 호 사이즈 삼천사백 원입니다. 이거는 십구 센티미터 나와요. 십구 센티미터. 저희가 자로 쭉 재가지고, 예, 십구 센티미터, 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칠 호 사이즈. 예, 요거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 이십이 센티미터. 예, 이렇게 나옵니다. 사천 원. 그 다음에 팔 호 사이즈. 이거는 조금 큰 아이들, 크게 대품으로 키우고 싶으시면, 네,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팔 호 사천육백 원입니다. 요렇게 화분은 검정색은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있고요. 어, 초록색 화분은, 아, 요건 센티미터로 해놨으면 더 나을 건데 우리 은지가 이 호로 해놨네요. 사 호는 십오 센티미터 이천 원, 오 호는 십칠 센티미터 이천사백 원, 육 호는 십구 센티미터 삼천사백 원, 칠 호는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 팔 호는 이십오 센티미터 사천육백 원입니다. 그리고 미니 삽목판. 자, 요렇게 구멍이 있는 미니 삽목판. 공간 넓거나 너무 공간이 좁다라고 하시면 그 미니 주로 여기에다가 어, 뿌리 내리는 거 올려놓는 것도 좋고요. 조그만 아이들 커팅해서 여기다가 안기, 어, 옹기장기 이렇게 키우시는 것도 좋고요. 자, 미니 삽목판 천오백 원. 그리고 밑에 이렇게 막힌 것도 있어요. 예, 막힌, 구멍 막힌 삽목판. 자, 미니 삽목판 천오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삽목판 큰 거, 예, 삼천 원. 지금 현재 구멍 막힌 거를 찾으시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 재고가 소진돼서 요거는 다시 주문해 놨으니까 오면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삽목판 큰 거 삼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산야초인데요. 산야초, 로얄 산야초인데, 어, 조그만한 거 이천 원짜리보다 요게 십 리터짜리예요. 요게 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안에 요런 종류가 다 들어가 있대요. 예, 그래서 요거 십 리터짜리 만 오천 원이니까 좀 흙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렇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사장님들은 상토하고, 어, 요 로얄 산야초하고 또 몇 가지만 섞어서 분갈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나름대로 그거는 이제 자기만의 비법이니까, 그죠? 로얄 산야초. 그 다음에 자, 별꽂이. 이게 다이소에서 앞전에는 수량이 없어서 저희가 주문을 했는데 왔어요. 요거는 다이소에서 천 원 파는데 서비스 차원에서 저희가 그냥 천 원에 구매해서 천 원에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 주시고요. 자, 깔망. 깔망은 삼백 원. 네, 삼백 원. 그 다음에 이 핀셋. 여기 주걱 달린 핀셋 저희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커팅칼. 저희 우산다육에서 아주 열심히 갈아가지고 보내드리죠. 만 팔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베로나 칼슘 액체. 제가 앞전에 영상을 한번 나가고 나서 이렇게 많이 빠졌네요. 요거 제가, 어, 해보니까 이게 고칼슘제 같아요. 아이들이 또 활착을 못해서 뿌리에 물을 못 먹거나 하는 경우에 주니까 저희 또 키핑하는 삼촌하고 둘이서 또 한번 이거 시험 삼아 줘봤더니 음, 뿌리 활착을 못하거나 또 아이들이 뿌리 쪽에서 물을 못 먹는 아이들은 조금 이게 물을 먹어서, 어, 확 펴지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 입장이 단단해지면서 어떤 균이 와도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뽁뽁이. 예. 어, 장마철 때 노지에 다육이 내놓으신 분들 창이나 이렇게 속잎장에 오목하게 물이 고일 경우에는 요거로 뽁뽁뽁뽁 털어 주셔야 돼요. 왜냐면 고 물이 고여 있으면 또 해가 나거나 그러면 아이들, 어떤 분들 그러잖아요. 속잎장에 새카맣게 뭔가 나, 있다고. 그게 물이 고인 자리가, 예, 화상을 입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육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름표는, 예, 삼천 원. 그 다음에 깍지. 어, 요 깍지가, 음, 조금 좋은 게 가격은 육천 원인데요. 한번 이 통에 들어있는 액체를 이거 사용을 하실 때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가 이렇게 보면 깍지가 있을 경우는 요거는, 어, 아이들 하나하나는 요걸로 뿌리고 있고요. 전체적인 또 살충제 살포를 할 때는 또 전체적으로 다른 약을 쓰죠. 근데 가정에서 뭐 살충제나 이런 거를 또 집에 보유하기가 좀 그러시니까 요거 받으셔서 요거 육천 원이에요. 사용을 다 하시고 나면 또 요만큼 통에다 물을 넣은 다음에 요거 리필용으로 요거를 또 하나 더 쓰시면, 네, 알뜰하게 두 번 쓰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음, 풀, 프랄린이라는, 어, 아이인데 보통 그냥 루톤이라고 얘기하는데 커팅을 하고 나서 그 면을, 어, 발라주면, 예, 뿌리가 좀 빨리 난다라고 합니다. 어, 저는, 어, 마데카솔을 추천을 하는데요. 마데카솔을 살짝 바르고 나서 요거를 같이 그 다음에 턱 뿌려주니까 괜찮더라고요. 저는 요번에 이사 올라오면서 저는 마데카솔하고 이 프랄린하고 섞어서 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또 그 다음에 요거는 루츠인데요. 요거는 심고 나서 뿌리가, 어, 어떤 아이들, 어떤 집에서 다육이를 받아보면 뿌리가 몇 개 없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집들은 뿌리가 엄청 활성화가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뿌리 활성, 뿌리가 우리가 다리가 튼튼해야죠. 그죠? 뿌리가 튼튼해야, 예, 아이들 성장에 좋겠죠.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요 프랄리는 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시겔, 시겔 믹스. 요거는 지금 현재 다육이 하우스나 다육이 판매를 하는 사장님들이 많이 앞전에 사용을 했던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많이들 써봤고 또 그 효능도 알고 계시죠. 금 쓰시는 분들도 하면 좀 금 색깔도 잘 나오고 그런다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요 메네델, 아이고 제가 요 메네델 때문에 또, 예, 많이 또 어제도 또 이게 제가 앞전에 새로 찍은 영상이 나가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요게 또 어, 이천오백 원으로 잘못된 영상이 올라갔더라고요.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뿌리 활, 활력도 되고요. 또 아이들 입장 단단하게 아이들 건강하게 클 수 있는 메네델. 여기 보면 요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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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요 글자 써져 있는 회사 나라 겁니다. 자, 이렇게 메네델. 그 다음에 요거는 팔천 원이에요. 어, 리터가 백 리터고요. 자, 오백 리터. 요거는, 음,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네. 조금 요거는 사시면 금방, 예, 뭐 한 달에 한 번씩 준다 해도, 그죠? 너무 작지요. 그래서 요런 거 사놓고 한 일 년 쓰시면 괜찮죠. 그죠? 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유, 유통기한이 있나? 그래서 유통기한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이 글씨는 읽을 수가 없어서. 저희 조카가 일본에 직장에 다니는데 걔는 읽을 수 있을 텐데 저는 못 읽어서 나중에 오면 한번 읽어달라고 해야 되겠어요. 예. 자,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콘티 삼육오라 그래서 그 산야초 유명한 영푼 원예 자재에서 만든 요것도 비료죠. 어, 다육이를 심을 때 흙에다가 조금 섞어서 쓰시든지, 이거를 또 물에다가 녹여가지고 주시면 안 돼요. 이거는 잎장에 닿으면 안 되는 거고요. 뿌리 쪽에 흙에다가 섞어서 쓰시든지 아니면, 어, 화분갈이를 다 하신다면 맨 위에다가 잎장에 닿지 않게끔 한 열 알에서 한 스물 알 정도 이렇게 뿌려 놓으면 물을 줄 때마다 이 아이가 조금 조금씩 녹으면서 영향을 주는데, 어, 육 개월 정도, 예, 에, 지속이 된다라고 하네요. 아니네, 여기 일 년간 효과 지속이라고 써져 있네요. 예, 예, 한 육 개월 정도 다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아, 요거 지금 저희가 어제에 할 때 제가 요거 서비스로 넣어드린다 그랬는데 우리 어, 직원이 요거 공지를 영상을 못 봤나 봐요. 그래서 죄송 말씀 드리고요. 음, 오늘 요번부터 나가는 거는 제가 드리고 나중에 또 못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주문하실 때 얘기하시면 제가 드리는데, 요거는 뭐냐면 맹 똑같은 요 콘티랑 똑같은 성분인데요. 금 사장님들이 금을 키우실 때 많이 화분 위에 올려놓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크게 포대로 사서 요렇게 예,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예, 요거 꼭 쓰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서비스로 한 통씩 보내드릴게요. 요것도 똑같이 화분 위에 올리거나 저희 금흙에는 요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섞어서 사용하지 마시고요. 저희 흙은 그대로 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잠시요. 요거는 골드 산야초인데요. 제가 요거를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요거는 오 리터에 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이게 왜 좋냐면 제가 이제 써보니까 좋아요. 판매를 하려고 써보지 않은, 경험하지 않은 거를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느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여기에 올려놓으면, 커팅한 아이들을 올려놓으면 물르지도 않고 아이들 뿌리가 빨리 난다라고 해서 제가 아 그래요? 아 예 알았어요. 이렇게 몇 번 통화만 받고요. 그냥 시큰둥 했어요. 아 뭐 그게 그렇게 뿌리가 잘 날까 그랬는데 요번에 저희가 몰개인 금이나 이렇게 커팅을 많이 하면서 어, 어, 생각이 나서 어, 그럼 한번 해볼까 라고 해서 요거를 제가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잘 나더라고요. 다른 아이 위에 올려놓은 거는 한두 개가 물르는데요. 어, 요거는 물르지 않고 보니까 어, 뒷부분에 뿌리가 싹 나더라고요. 그래서 골드 산야초예요. 요거는 어, 흙에 아주 고가의 아이들은 좀 섞어서 흙에 섞어서 써도 좋겠죠. 그렇고 또, 어, 커팅하는 부위에 어, 아이들을 올려놓는 것도 좋고, 제가 올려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골드 산야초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제가 요렇게 올려놨어요. 요렇게 요렇게 올려놨더니 요렇게 뿌리가 나옵니다. 예, 요, 요 틀려고 하죠. 요렇게 어, 바구니, 바구니 요렇게 구멍 뚫린 바구니에다가 요렇게 올려 놓으시면, 예, 요렇게 물르지도 않고요. 음, 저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뿌리가 나오려고 예. 자, 뿌리가 나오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거 앞전에 어, 해외에서 좀 드린 건데 이렇게 뿌리 나와요. 예. 뿌리가 나오면서 밑에 잎장은 마르고요. 예, 이렇게 올려놨더니 이거 보이시죠? 예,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네. 자, 예, 전혀 물르지 않고, 예. 그래서 요렇게 제가 올려놨다는 거. 예. 그래서 요렇게 한번 올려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이고, 납니다. 이거 이렇게 큰 아이가. 예. 너무 늦게 커팅을 해서. 자, 요렇게. 요런 바구니에다가, 아니면 제가 아까 전에 미니 삽목판 구멍 뚫린 거 있죠. 거기에다가 올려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골드 산야초 어, 만 육천 원입니다. 어, 어, 다육이 키우시다 보면 조금씩 필요하실 때가 있으시잖아요. 우산 다육에서 또 택배 받으실 때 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그쪽으로도 주문 주시고요. 또 안산 다육에다 또 뭐 다육이 구매하신 거 있으실 때 필요하신 거 있으면 부자재 한두 개씩, 예, 주문 주시면 제가 어, 아이들한테 잘 빠짐없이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육이를 키울 때 꼭 필요한 부자재입니다. 감사합니다.